구독, 좋아요 누르셨나요? 네, 오늘은 태웅이 사무소 일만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이거 그냥 K 하고 싶어서 했는데 진짜로 여기 글씨에 이거 있는데 K로 돼 있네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밖에 쪽 이거 간판이에요, 간판. 따단 간판이고 여기 뭐 창문 있고 K. 그 다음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왜 안 열려? 이게 뻑뻑해요. 우이. 자, 여기 왔거든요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여기 이렇게 뭔가 높은 사람 앉는 곳. 그다음 여기는 그냥 커피 머신 같은. 여기가 이제 방이 또 하나 있어요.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. 네. 들어. 자, 이쪽은 그냥 뭔가 쉬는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여기가 이렇게 여기 시계 있는데 <laughs> 가위로 표현해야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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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, 시계. 잘 안 보이는데 화면이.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뭐 그런 거 침대. 그 다음 여기는 이제 E, E 이거를 여기 K 있잖아요. 여기는 이거 이쪽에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걸 이쪽에다 하잖아요. E. 그럼 밖에서 보면 따단 K E 이렇게 둘게요. 둘게요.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특징이 하나 있어요. 창문 열려요. 원래 이게 위로, 위로 돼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 그 다음 이쪽에는 이렇게 뭔가 <clears throat> 쉬는 곳은 아니고 뭔가 회사 같은? 앉아가지고 회의, 회의? 회의는 아닌 것 같고 이렇게. 그 다음 여기는 뭔가 화장대 느낌이라 해야 될까? 어, 이렇게 화장대가 있습니다. 그 다음, 어이. 그 다음 이쪽에는 뭐 프린터라고 해야 될까? 그런 거 있고요. 여기 이거 잘 때 하는 옷이에요. 뭔가 그러는 거. 잠옷. 지금 또 날씨가 좀 춥잖아요. 좀 그렇게 가을인데 좀 춥기도 하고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.
원래 저는 이게 여기 이렇게 틈이 있잖아요. 어이. 어, 이가, 이가 부러졌어. 따다다단. 여기에 요 이렇게 비어있잖아요. 이렇게. 요거 원래 채우려고 그랬는데 좀 그래가지고 안 채웠습니다. 어, 이게 <laughs> 끝이에요. 이거 원래 또 큰 판지 두 개 있는 건데 이거 합쳐야기 때문에 이렇게 해뒀습니다. 그 다음 요거는 저도 뭘 했는지 모르겠네. 저도 이거 뭐 했는지 모르겠네요. 지금 옆에 있는 거 거의 다 떨어지고 있거든요. 지금 이게 충전이 없어서 지금 선하고 있어요. 그리고 컴퓨터, 키보드, 의자 끝. 겨우 이제 삼 분 사십삼 초, 사십사 초 이렇게 됐는데 지금 끝나면 또 그러니까. 자, 일단은 저는 좀 추가하고 싶은 게 다시 보니 생겼어요. 저쪽에다가 양면 테이프 있죠. 저쪽에다. 저쪽에다 양면 테이프를 하나 붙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쪽에다 딱 해가지고 이제 태웅이 사무소 이렇게 하면 돼요. 다음 문 닫고, 문 닫고, 그다음에 이런 거. 풀 이거 찾느라 좀 힘들었어요, 이게. <clears throat> 아이, 그냥 놔둬야겠다. 그리고 뭐 그런 거 있어요. 아, 근데 사람머리가 있어. 아까 쓰던 거예요. 만, 캐릭터 만들다가. 그 다음 뭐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하나 <clears throat> 할 게 있어요. 이게 여기가 또 좀 벌려져 있고요. 그때 빨강집도 이게 벌려 있었잖아요. 빨강집. 빨강집이요? 부서졌어요. 네, 부서져서 흔적도 없이 그냥 사라져 버렸어요. 반대쪽 가면은 뭐 별로 그렇게 그런 건 없는데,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<laughs> 이게 원래 이게 좀 뭔가 하얀색이고 막 삐뚤, 삐뚤거리고 이거 천장이 저랬는데 바꿨어요. 이제 영상 올려야 되니까 좀 이거 케인은 좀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한 손이라 어, 한 손에 이렇게 딱. 케인 다음 시간에 한번 만들어 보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옆에 지금 충전기 <laughs> 위에 올려가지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이렇게 있고요. 뭐 예를 들어 이 사람이 사장이면 어, 이거 부서졌어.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많이 부서지더라. 꾹 눌렀는데 꾹 못 눌러가지고.
이게 좀 여기가 이게 아니 또 사물이 또 왜 여기 있어? 여기가 이게 사무소인데 사무소에 화장실이 없어요. 다음에 뭐 이쪽을 이쪽을 좀 넓혀가지고 화장실을 하나 만들던지, 이쪽을 넓혀가지고 좀 하던지, 아니면 뒤쪽을 해가지고 하던지, 아니면 앞쪽을 좀 이쪽을 좀 넓혀가지고 이렇게 하던지 그래야죠. <clears throat> 오늘은 뭐 그렇게 길게 하는 날이 아니네요. 이렇게 이거도 있고, 이거 이거 원래 이거 빨 그냥 이런 빨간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블럭 여기다 너무 많이 썼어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